카우프로토콜 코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카우프로토콜 코인은 여러분을 위한 암호화폐 거래의 새로운 기준입니다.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여러 거래소를 다 돌아다닐 필요 없이 한 번의 거래 요청만으로 가장 최적화된 경로를 찾아주는 똑똑한 코인 시스템이에요. 코웨이라는 자동 메커니즘을 통해 최적의 가격을 자동으로 찾아주는 거죠. 여러분이 일일이 비교하고 고민할 필요가 없다는 말씀입니다. 쉽게 말해 암호화폐 시장에서 나를 대신해 최고의 거래 조건을 먼저 찾아주는 친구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어요. 이 시스템의 대박 포인트는 단순 편리함을 넘어섰다는 겁니다. 가장 좋은 가격만 찾아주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거래할 때 발생할 수 있는 숨겨진 수수료마저 최소화합니다. 그동안 이런 숨겨진 비용 때문에 손해를 본 적 있으셨다면 이제 그런 걱정은 끝! 특히 탈중앙화된 구조로 보안을 강화하며 자동화 기술로 오류와 위험을 최소화할 수 있다는 점. 완전 게임 체인저 아닐까요? 게다가 카우프로토콜 코인의 가장 큰 차별점은 바로 가치 기반 네트워크라는 겁니다. 단순히 코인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생태계 속에서 효율성과 신뢰를 기반으로 더욱 큰 가치를 창출할 수 있다는 거죠. 똑똑하게 만들고 똑똑하게 사용하는 이 구조 덕분에 시장에서 점점 더 주목받고 있답니다. 카우프로토콜은 일괄 경매 batch auction 메커니즘을 활용하여 거래를 처리합니다. 이를 통해 거래 요청을 모아 한 번에 처리함으로써 가스 비용을 절감하고 front running front minus running과 같은 문제를 방지합니다. 또한 coincidence of wants 개념을 도입하여 사용자의 거래 욕구가 일치하는 경우 직접 매칭하여 유동성을 극대화합니다. 시가총액은 약 달러 2억 달러, 유통량은 약 4억 2천만 COW, 총 발행량은 10억 COW입니다. 최근 상승한 이유로는 주요 거래소 상장, 2025년 2월 카우프로토콜의 토큰인 COW가 한국의 대형 거래소 업비트 UPBIT에 상장되었습니다. 이 상장 소식으로 인해 COW의 가격은 하루 만에 약 30% 상승하였으며 시가총액은 약 1억 9,200만 달러에 도달했습니다. 카우프로토콜은 MakerDAO MakerDAO와의 통합을 통해 탈중앙화, 금융 DeFi 생태계에서 입지를 강화하였습니다. 이러한 파트너십은 프로토콜의 신뢰성과 유용성을 높이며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카우프로토콜은 수익 공유 모델을 도입하여 COW 토큰 보유자들에게 연간 1015%의 수익률 APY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보상 구조는 투자자들의 참여를 유도하고 토큰의 수요를 증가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이 중요한 사실을 꼭 알아두세요. 카우프로토콜 코인은 이미 많은 분들이 미래의 가능성을 보고 이 대열에 합류하고 있다는 점, 이거 진짜 강력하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여러분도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앞으로의 암호화폐 시장에서 카우프로토콜 코인은 여러분의 최고의 무기가 될 거예요. 지금이 바로 그 순간입니다.